한호. 조선 중기의 서예가. 본관 삼화. 자경홍. 호 석봉, 청사. 개성 출생. 왕희지, 안진경의 필법을 익혀 해행초 등 각 서체에 모두 뛰어났다. 천오백육십칠 년 진사시에 합격하고 천거로 천오백구십구 년 사호가 되었으며 가평군수를 거쳐 천육백사 년 흡곡현령, 존숭도감 서사관을 지냈다. 그동안 명나라에 가는 사신을 수행하거나 외국 사신을 맞을 때 연석에 나가 정묘한 필치로 명성을 떨쳤으며 한국 서예계에서 김정희와 쌍벽을 이룬다. 그의 필적으로 석봉서법, 석봉천자문 등이 모간되었고 진필은 별로 남은 것이 없으나 그가 쓴 비문은 많이 남아있다. 글씨로는 허엽신도비, 서경덕신도비, 기자묘비, 김광계비, 행주숭전비, 선죽교비, 좌상요홍묘표 등이 있다. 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강지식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